안녕, 시아와
메론이들 시안입니다.
네, 오늘도 간단하게 일상을 촬영해볼 거예요. 근데 이제 먹거리 후기 등등 이제 그냥 간단하게 놀러 다니면서 찍을 건데 저번보다 간단하지 않아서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이번에 촬영 감독을 맡았어요. 네.
마저 먹어야지.
추. 오늘 날씨는 참 좋군요.
이렇게 맛있는 것들을 사왔습니다.
괜찮습니다.
이거는 아폴로 박하사탕이고요. 썸도 있고요. 이거는 마이쮸 스무디 메론 망고라고 하는데 이거는 사이다 크림, 이거는 새로 나온 새알이라고 하네요.
새알.
그럼 먹어볼까요?
네.
일단 아폴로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 설마 안 찍은 거?
아니, 찍었어. 어? Oh my god. 괜찮습니다.
이런 식으로 일단 저는 노란색이랑 초록색을 먹어볼게요.
싫어. 네.
이게 서로 맛이 다르다고 해서 더 궁금한데
시아이 먹는 모습 빨리.
나 먹는 모습.
<laughs> 시아이 먹는 모습. <laughs>
자, 먹는 모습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laughs> 네, 이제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저는 야피디예요. <laughs> 제 닉네임이 그거라서 야, 채.
아폴로를 다 먹었으니 이제 뭘 먹을까요? 뭘 먹을 거라고 했죠?
시아를 먼저 먹을까요?
네. 아, 사이다 먼저 먹어요. 아, 그냥 맛있죠. 아, 사이다 먼저 먹을게요. 사이다 크림, 사이다 향크림이라고 해요. 이거, 이런 게 있고 가지고 300원입니다. 먹어볼게요. 히히. 지금 시아가 뭘 먹고 있네요. 다 먹었군요. 이제 시작할까요? 고고싱!
네, 이렇게 먹을 거예요.
이빨로 긁어먹기.
지금 숟가락이 한 개밖에 없어서 그냥 둘 다 이빨로 먹기로 <laughs> 했습니다. 네, 한번 먹어볼게요.
톡톡톡톡. 소다 맛 맛있어요.
안녕.
야채님 구독 많이 해주세요.
<laughs> 영상 안 올렸어요, 참고로. 하하하. 간절한 마음속 톡톡톡.
너무나 말이야.
안녕.
이거 이제 마이쮸 먹어볼게요.
근데 이거 다 먹었는데 손이 떨려가지고.
<laughs>
이름이 노출되었다.
이거 그거 스무디 메론망고래요.
왜?
지금 야피디님.
왜?
<laughs> 전화 받고 계셔요. 자, 시험좀 먹으세요.
아, 야!
감사합니다. 여기요.
감사해요.
아, 이제 찍어요. 너 유튜브에 전화번호 노출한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먹을게요. 먹을게요. 아, 근데 이거 거치할 데가 없다. 아, 여기 있구나. 망고보다. 내가 이거 쓸게.
이런 맛이 더 나는 것 같아요.
지금 추워가지고 저희가 다 보여드리지 못해요. 지금 너무 추워서 손이 시려. 아, 이거 왜냐면.
네, 시아 조금만 더 먹고.
네.
손을 다 먹진 않을 거예요. 아, 왜 이렇게 많이 먹었어?
야, 찍지 마.
저희가 손이
시려가지고 막, 이거 막 자세히 막 찍는 다음에 그냥 이렇게 이거 괜찮아. 잘 먹을게요.
저희가 지금 본명을 공개해보요.
괜찮았습니다.
잘라.
근데 잠깐 정지할게요.
네, 이제 박하사탕 먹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먹을게요. 와.
네.